자부심과 나눔. 자부심이 우리로 하여금 지식을 동료 인류와 나누게 만드는 것은 그렇게 함으로써 신망이 높아지기 때문이다. 자신의 지식을 타인에게 가르치는 것이 곧 신망을 쌓음으로써 지위를 획득하는 길이 되는 것이다. 신망이 인류 사이에서 진화한 것은 사회에서 가장 지혜롭고 가장 유능한 전문가를 권력의 자리, 즉 집단의 나머지 성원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지위에 도달하게 하기 위해서이다. 인간은 사회적 학습을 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가르칠 것이 가장 많은 이들에게는 보상이 주어진다. 사람들은 그 지식과 기술을 이용하는 답례로 그들에게 권력을 맡긴다. 그리고 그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신망 높은 지도자들은 관대하게 베풀고 사회에 기여하는 스승이 되어야 한다. 그들에게 주어지는 높은 지위는 자신의 전문적 능력을 집단의 나머지 성원들과 기꺼이 나누고자 하는 태도와 행동에서 나온다. 기꺼이 그렇게 하려 하지 않을 때는 권력을 잃는다. 가진 지식과 기술을 나누려 하지 않는 스승을 뭐하러 따르겠는가? 높은 신망을 얻어 높은 지위에 오른 지도자가 태도를 바꿔 협박과 조종을 행한다면 결국 당신도 똑같은 독재자라는 평을 면치 못할 것이다. 따라서 신망 높은 지도자들은 자신에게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자기가 가진 지식과 기술을 기꺼이 내놓아야 할 이유가 있다. 그 결과 사회적 규범과 가치관, 믿음, 지식을 가장 효과적이고 능숙하게 획득한 사람은 자신이 아는 것을 그 사회의 구성원들에게 가르치고자 하며 이를 행동으로 옮길 때 보상이 따라오는 시스템이 만들어졌다. 이 시스템이 효율적인 까닭은 한 사회의 구성원 개개인이 그 집단에서 가장 신망 높은 지도자를 따라 하려는 경향이 있어 그 사회 전체를 발전하는 혜택을 보기 때문이다. 지도자를 따라 배우는 구성원 대다수가 지도자와 같은 수준의 지식과 기술을 획득하지는 못하더라도 소수의 구성원이 그런 수준에 도달한다면 그들은 전문성을 획득하여 혁신을 이끌어낼 것이다. 그 소수는 지도자로부터 배운 것을 능가하는 지식과 기술을 구사할 것이며 그들이 다음 세대를 가르치는 지도자의 지위에 오를 것이다. 그렇게 20세대가 지나면 그 사이의 모든 구성원이 최초 지도자보다 2배 향상된 지식과 기술을 획득할 것이다. 사람들이 전문적 능력을 갖춘 지도자로부터 배우고 싶어하는 한 그 집단 전체는 계속해서 진보할 것이다.
자부심은 이처럼 사회 전체 차원의 진보에 결정적으로 중요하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진정한 자부심이 신망을 얻고자 하는 욕구를 일으키는 감정이기 때문이다. 진정한 자부심을 느끼고자 하는 욕구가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목표한 바를 성취하기 위해 노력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리고 이를 획득하는 사람이 사회가 지향하는 이상적인 모범, 즉 집단에서 신망받는 지도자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사람이 된다. 진정한 자부심은 또한 타인에 대해 공감하고 배려하게 만드는 감정이다. 그리고 이 공감 능력은 사람들이 신망 높은 사람을 따라 배우려는 자극을 받는 이유이기도 하다. 실제로 친절을 베풀고 관대한 마음을 보여주는 것은 사람들로부터 높은 신망을 얻게 되는 중요한 요소이다. 한 집단에서 가장 높은 신망을 받는 이들은 그 집단에 기여한 바가 큰 것만이 아니라 진정으로 사회를 위하는 마음으로 관대하게 기여한 사람들이다. 이렇듯 자부심은 누적적 문화 진화를 가능하게 한 세 가지 심리적 요소 가운데 두 요소를 이끌어낸 감정이다. 그렇다면 세 번째 요소, 즉 전문가로부터 배우고자 하는 욕구와는 다른 관계가 있을까? 사람들은 집단의 구성원들 가운데 누가 가장 지혜롭고 가장 똑똑하며 가장 능력 있는 사람인지를 찾아내고 그런 다음에 그들을 자신들이 존경할 만한 신망 높은 사회적 모범으로 대우한다. 이는 사람들이 존경하는 이들의 행동을 따라 배우면서 자신들도 언젠가는 타의 모범이 되고자 하는 희망과 욕구를 품는다는 뜻이다. 이 심리적 작용에 자부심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가 있다. 적응적 사회적 학습, 즉 소중한 문화적 지식의 전달과 전파를 낳는 사회적 학습에는 선별적 모방이 요구된다는 사실이다. 학습자는 어느 모방을 모방할 것인가를 선택해야 하는데 이때 이상적인 모범이라면 가장 창의적인 아이디어, 가장 유용한 기술 혹은 가장 방대한 지식을 소유한 사람일 것이다. 학습자들에게 어떤 사람이 그 모범이 될 것인지를 알려주는 것이 바로 자부심이다. 자부심이 증거다. 과학자가 항상 옳아야 하는 것은 아니며 모든 아이디어가 다 좋아야 할 필요도 없다. 인류의 발전은 개인의 능력이 아닌 누적적 문화 진화의 힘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그런 까닭에 한두 번 과학적 오류를 범한 로드 켈빈도 그 업적은 충분히 평가받는 것이다.
시간이 흐르면서 최고의 아이디어와 가장 정확한 결과만이 선택되고 모방되고 학습되며 개선된다. 취약한 아이디어, 반복 검증이 되지 않는 것으로 증명된 결과들은 결국에는 잊히고 버려진다. 나쁜 아이디어가 도태되는 것은 문화 진화가 유전자 진화와 유사한 방식으로 작동하기 때문이다. 다음 세대로 전달되는 유전자들은 복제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증명된 특성이나 행동을 보유한 유전자들이다. 복제 확률을 높이기 위한 무언가가 전혀 하지 않는 유전자들은 번식되지 않을 것이다. 즉, 더 이상 쓸모가 없어진 특성을 발현하는 유전자들은 결국 사멸한다는 뜻이다. 현생 인류가 불을 쓰는 기술로 고기의 육질을 부드럽게 만들게 되면서 조상들에게는 있던 크고 날카로운 송곳니가 퇴화한 것도 이 때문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학습할 가치가 없는 아이디어는 소멸된다. 아무리 명성 높은 사상가가 창시했더라도 그 운명은 달라지지 않는다. 아인슈타인이 내 인생 최대의 실수라고 말하기도 했던 에너지 척력, 즉 밀어내는 중력의 법칙은 오류로 증명되었고 티셔츠에 박힐 정도로 유명해진 E = MC 2승과는 달리 잊히고 말았다. 누적적 문화의 진가는 진보가 어느 한 사람의 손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에 있다. 진보는 많은 사람의 지혜가 세대에서 세대로 이어지면서 모이고 쌓여 이루어진다. 번식 확률을 떨어뜨리는 행동이 새겨진 유전자가 그렇듯 전파될 가능성이 낮은 아이디어는 그저 전파되지 않고 끝나게 된다. 물론 아이디어의 전파성을 결정하는 것과 유전자의 번식성을 결정하는 것은 크게 다르다. 유전자의 관점에서 자살 테러는 매우 해로운 행동이지만 만약 자살 테러 유전자가 있다면 그 유전자는 스스로를 파멸시키는 행동을 활성화할 테니 복제될 일도 없을 것이다. 하지만 이것이 유전자가 아니라 하나의 아이디어라면 자살 테러가 전파되기 위해서는 사회적 학습자들에게 그것이 가치 있는 무언가로, 즉 부와 명성과 권력 등 사회 구성원 다수가 원하는 것을 가져다 줄 무언가로 인식되기만 하면 된다. 자살 테러가 세계적으로 널리 퍼지고 있는 이유다. 일부 문화권에서는 자살 테러범이 순교자로 칭송받는데 그들이 사는 사회가 사후세계의 영생을 높이 평가하기 때문이다.
비중은 크지 않으나 그들 중 일부가 순교 행위로 주어지는 보상이 유전자의 대량 사멸을 감수할 가치가 있다고 여기는 것이다. 하지만 대다수 문화권에서는 자살 테러를 광기의 행위로 여긴다. 이들 사이가 순교, 자살, 사후세계를 보는 관점이 자살 테러를 조장하는 극단주의 종교와 테러 조직이 가진 관점과 다르기 때문이다. 하지만 사회적 학습자들은 이 차이를 어떻게 구분할까? 이들 사이의 구성원들은 자살 테러범을 사회적 모범, 즉 따라 배워야 할 대상으로 대하지 않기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반드시 알아내야만 한다. 누구를 따라야 하고 누구를 따르지 말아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방법은 아주 다양하다. 유아의 학습을 다룬 많은 연구들이 보여주듯이 어린 아이들은 자신과 다른 사람보다는 비슷한 사람에게 배우는 것을 선호한다. 따라서 우리 대다수가 자살 테러범을 모방하지 않겠다고 결정하는 것은 그 사람이 우리와 다른 민족 집단에 속해 있거나 다른 신념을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그저 우리가 기존에 학습한 사회적 규범에 비추어 그 행동이 사회적 일탈 행동으로 보여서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이런 사회적 모범 선별 방식은 우리와는 다른 모델을 단칼에 배제하는 데는 유효하지만 우리 집단 내에서 따라 배워야 할 모범을 어떻게 찾아낼 것인가 하는 문제는 해결해 주지 못한다. 우리처럼 보이거나 우리처럼 생각하는 모든 사람들을 따라하는 것은 결코 유익하지 않을 뿐더러 실제로 그렇게 하는 사람도 없다. 지식을 추구하는 개인들은 자신의 사회 집단 안에서 신망이 높은 사람, 즉 가장 정통한 전문가에게 강한 선호를 보인다. 하지만 누가 그런 전문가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신망 높은 사람을 알아내는 한 가지 비결은 많이 아는 사람을 찾는 것이다. 지나치게 단순한 해법으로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실은 아주 복잡한 기준이며 유아들의 행동 발달 초기부터 흔히 관찰되는 현상이기도 하다. 유아는 2세 무렵이면 사회적 모범을 선택하여 학습하는데 가령 장난감 자동차에 오리라는 단어가 아니라 자동차라는 단어를 붙이는 사람이 그 모범이 되는 식이다. 하지만 우리가 모범으로 삼고자 하는 사람이 과거부터 줄곧 옳았는지 판단할 정보를 접하기 어려운 경우도 많다.
한편 과거에는 잘못된 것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현재 시점에는 가치 있는 무언가를 제공할 수 있는 사람으로부터 배우는 것이 이익이 되는 경우도 있다. 이런 경우에 과거는 접어두고 현재의 모습을 기준으로 모범으로 선택하는 것이 우리에게 이익이 될까? 2살배기 아이는 사전 지식의 구체적인 근거에 의존하지 않는다. 유아들은 그 전문 지식이 옳은지 그른지 판단할 정보가 없을 때면 상대의 확신하는 표정에서 단서를 구한다. 어른이 지금 말하는 것이 맞는지 확실하지는 않더라도 말하는 표정이 맞는 것 같으면 유아는 그를 신뢰한다. 유아는 머리빗이나 조명 스위치 같은 물건을 사용할 때 어른이 사용하는 것을 먼저 보는데 그때 어른의 태도에서 자신감이 보였다면 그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려고 할 것이다. 싱글벙글한 얼굴로 확신에 차서는 집게 손가락을 들어 올리며 아하 하고 외칠 것이다. 유아는 어깨를 으쓱거리거나 머리를 긁적거리거나 흠 하고 말하면서 어딘가 헷갈려하는 표정을 보이는 사람보다는 자신감의 신호를 보이는 사람의 행동을 더 따라하는 것으로 나타난다. 5살 어린이도 마찬가지다. 자신의 모델이 스스로 주장하는 것처럼 전문 지식을 갖추지 못한 사람임을 알게 되더라도 아이는 자신이 모르는 것에 대해서 정직하게 밝힌 사람보다는 확신을 보이는 사람을 더 신뢰한다. 그가 보였던 자신감이 나중에 사실이 아니었음이 밝혀지고 실제로는 제대로 아는 것이 없었다 해도 말이다. 성인은 보통 이런 실수를 범하지는 않는다. 그 사람의 확신에 찬 태도만이 아니라 그의 정확성을 증명하는 과거 이력을 고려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특히 성인은 그가 보이는 확신을 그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아는 것일 경우만 확신이 강하게 드러나고 반대인 경우에는 확신이 약하게 드러난다는 점도 고려한다. 하지만 여기에는 복잡한 정신 과정이 수반된다. 쉽게 관찰되지만 정확성 여부가 불완전한 신호일 때는 그것을 믿지 않고 정확성을 더 확실하게 알려주는 다른 신호들에 주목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신호가 아리송할 때는 결국 성인도 확신하는 표정을 살피게 된다. 성인이라 해서 소리내어 수를 거꾸로 세라고 하는 등 주의를 분산시킴으로써 인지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하면 5세 어린이와 똑같이 반응한다. 상대가 확신에 찬 표정으로 말하면 그의 자신감이 사실이 아닐 수 있음을 알면서도 그 내용을 곧이곧대로 신뢰하는 것이다.
이 같은 자신감과 확실성의 표현, 즉 나도 알아 같은 말뿐만 아니라 집게 손가락을 들어 올리는 단호한 동작, 웃는 얼굴, 상체를 곧추 편 자세 같은 비언어적 행동은 사회적 학습을 촉발한다. 그런데 잠시 생각해보자. 이런 표정과 몸짓 조금 친숙하지 않은가? 그렇다. 내가 이 연구를 보면서 처음 든 생각은 이러한 자신감과 확실성의 표현이 본질적으로 자부심을 전달하는 또 다른 방식이라는 것이었다. 자신이 아는 것이 옳다는 확신을 표현하는 사람은 곧 타인에게 자부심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표현을 보여준 결과로 그들은 신망 높은 전문가로 대우받으며 사람들이 따라 배우고 싶어하는 하나의 사회적 모범으로 쓰인다. 만약 이처럼 사회적 모범이 되는 사람들의 자부심 표현이 이 학습자에게 신망을 획득하는 효과적인 수단이라면 이는 자부심 표현 자체가 전문 지식 또는 능력이 있음을 시사하는 단서일 수도 있다. 자부심 표현이 높은 지위를 알리는 신호로 쓰이는 한편 사회적 학습을 촉발하는 신호로도 쓰일 수 있는 것이다. 자신이 사회적 지위가 상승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는 신호인 이 자부심 표현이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이 사람으로부터 배우고 싶다는 생각도 유발할 수 있지 않을까. 발달심리학 연구에서 2세 유아들은 자신감 있어 보이는 성인을 모방한다는 것이 증명되었지만 이들의 행동이 성인의 자부심을 지각해서 나오는 것인지는 확실하게 밝혀지지 않았다. 이 연구에서 유아들은 혼란스러워하는 성인보다는 자신 있어 보이는 성인을 더 많이 모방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유아들이 자신 있어 보이는 모델을 더 신뢰해서인지 아니면 갈피잡지 못하는 모델을 불신해서인지는 분명하지는 않다. 게다가 유아의 학습 행동으로 성인의 학습 행동을 설명할 수는 없는 일이다. 유아는 본능적으로 성인의 행동을 모방하지만 성인은 그렇지는 않다. 그럼에도 자부심 표현이 전문 지식과 신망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신호인 까닭에 이 신호는 그 사회 구성원들에게 따라 배워야 할 사람이 누구인지를 가장 효과적으로 알려주는 수단이 되며 따라서 자부심은 성인에게도 모방을 촉발하는 요소로 작용한다. 성인들은 더 앞선 기술을 배우고 이를 이어받아 개선하고 발전시키는 혁신을 원한다. 만약 자부심 표현이 누적적 문화 진화의 이 요소를 촉발하는 것이라면 유아만이 아니라 성인의 사회적 학습도 마땅히 타인의 자부심 표현에 의해 유도된다고 보아야 할 것이다.
성인도 자부심을 표현하는 사람을 모방의 대상으로 선택한다는 이 주장을 증명하기 위해서 나는 동료들과 실험을 수행했다. 그 결과 새로운 지식을 획득해야 하는 상황에서 성인 피험자들이 보인 행동은 유아의 행동과 정확히 일치했다. 우리는 대학생, 즉 성인 피험자들에게 난이도 높은 상식 문제를 내고 정답을 맞히면 추첨을 통해 50달러를 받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작은 새는 무엇인가? 원주율 파이에서 소수점 아래 아홉 번째 수는 무엇인가? 처럼 즉석에서 답하기 어려우리라고 예상되는 문제들을 제시했는데, 이는 답을 맞히려면 어느 정도 학습이 필요한 상황을 설계한 것이었다. 물론 피험자들에게 학습할 기회를 제공했다. 즉 다른 피험자가 동일한 문제에 답하는 것을 보게 한 것이다. 사실 그 다른 피험자는 우리 연구 조교였고, 우리는 그에게 자부심, 수치심, 기쁨 그리고 중립 표현 중 한 가지 표현을 취하면서 문제의 오답을 말하게 했다. 정답을 몰랐던 피험자들이 조교의 오답을 그대로 따라 한 비율은 약 80%에 달했다. 단 조교가 자부심 표현을 보였을 경우에 한해서였다. 그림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조교가 기쁨 표현을 보였을 때는 50%, 수치심과 중립 표현일 경우는 20, 30%였는데, 이는 만약 피험자들이 우리가 제시한 선택지에서 단순히 추측으로 답을 찍었다면 나왔을 결과와 별 차이가 없다. 피험자들이 자부심을 보이는 사람을 학습 대상으로 선택했다는 사실은 그들이 자부심 표정을 그대로 토대로 이 사람이 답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리라고 유추했음을 시사한다. 이 결과는 자부심 표정, 즉 진화된 이 지의 신호가 전문 능력을 갖추었음을 말해주는 단서로 작용하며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행동인 사회적 학습을 형성하는 요소 중 하나임을 의미한다. 자부심 표현은 모든 이들에게 자신이 높은 지위를 획득할 자격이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할 뿐만 아니라 자신이 모방할 가치가 있는 소중한 문화적 지식을 갖춘 사람이라는 메시지 또한 전달한다. 자부심을 표현하는 사람으로부터 배우고자 하는 욕구는 그의 표정이나 몸짓을 본 순간에 국한되지는 않는다. 또 다른 실험에서 피험자들이 문제를 풀고 있을 때는 자부심을 보이지 않지만 이전에 자부심을 보였던 사람을 모방의 대상으로 선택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우리는 자부심을 표현하는 사람을 볼 때 그가 이 순간에 정확한 답을 알고 있다고 가정할 뿐만 아니라 더 광범위한 전문 능력도 갖춘 사람이라고 판단한다. 그래서 나중에 그 사람으로부터 배울 기회가 주어지면 더 이상 자부심을 표현하지 않더라도 여전히 그를 선택하는 것이다.
이 연구를 통해서 자부심 표현이 누적적 문화 진화를 이해하는 데 빠져있던 중요한 요소를 채워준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자부심 표현은 사람들에게 그 집단에서 최선의 사회적 모범이 누구인지, 누구를 모방하고 누구로부터 배워야 하는지를 말해준다. 이 표정이나 몸짓을 표현하는 사람들은 실제로 자부심을 느낄 만한 무언가가 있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메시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은 나머지 구성원들에게 적응적 이점이 있는 행동이다. 다시 말해서 자부심을 표현하는 사람을 모방하는 것은 그 사이에서 가장 똑똑하고 가장 지혜롭고 가장 유능한 개인의 생각과 행동이 널리 퍼지는 데 이바지한다고 할 수 있다. 그런데 이 논리에는 중대한 결함이 있다. 앞의 실험에서 피험자들이 모방한 것은 가장 똑똑하거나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라 오답을 말하면서 자부심을 내보인 사람들이었다. 물론 이 경우는 우리가 오답을 말하도록 지시한 것이었지만 실제 세계에서도 자부심 강한 사람들이 틀리는 일은 허다하다. 건망증처럼 단순한 실수인 경우도 있겠고 알고 보니 능력이나 지식이 없는 경우도 있을 것이다. 자부심 표현이 성공이나 높은 지위, 유능함을 전달하는 신호라고 해서 항상 이런 경우에만 자부심이 표현되는 것은 아니다. 자부심을 느끼는 척 하는 몸짓이나 표정을 지내는 것쯤이야 어려운 일이 아니지 않는가. 이 가짜 표현으로 받을 수 있는 보상은 또 얼마나 큰가. 권력과 지위 그리고 자신의 신념을 사람들에게 퍼뜨릴 능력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이다. 하지만 그런 가짜 자부심을 표현하는 사람의 행동을 모방하는 경향은 문화의 축적에는 좋지 않을 것이다. 누적적 문화 진화를 위해서 모방해야 하는 대상은 가장 훌륭하고 가장 총명한 인물이다. 그저 자부심 표현을 설득력 있고 노련하게 내보일 줄 아는 인물이 아니라는 말이다. 다행히도 장기적으로 가짜 자부심이 통하지는 않는다. 자신감이 있어 보이는 인물이 알고 보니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더라는 사실을 파악하게 되면 사람들은 더 이상 그를 모방하지는 않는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성인들은 동시적 인지 과제로 주의가 분산되지 않는 한 이 일을 쉽게 해낸다. 하지만 실험 결과에 따르면 유아들도 이것이 가능하다. 한 연구에서 4, 5세 유아들은 자신감의 신호를 보이지만 틀렸을 때는 이 신호를 보냈던 사람보다 자신감은 없어 보이지만 과거에 옳았던 것이 분명히 확인된 사람을 신뢰와 모방의 모델로 선택했다. 이 연구에서 유아들은 성인들이 상당히 어처구니 없는 네 가지 실수를 범하는 것을 지켜보았다. 이런 식으로 그 성인들을 신뢰해서는 안 될 것 같은 명확한 정보가 제시되자 아이들은 그들을 더 이상 사회적 모범으로 대하지는 않았다.
그 성인들이 자부심을 표현했어도 소용이 없었다. 이 결과는 유아들이 정확성보다는 자신감 표현에 무게를 더 둔다는 앞선 실험 결과와 상반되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결정적인 차이가 있는데 이 실험에서 유아들은 그 성인이 멍청하다는 것을 똑똑히 지켜봤다는 점이다. 앞의 실험에서는 유아들이 확신에 차 보이고 자신감을 내보이던 성인이 틀렸다는 사실을 나중에 가서야 알았다. 이 모든 실험을 종합해 보면 유아는 명확한 자신감의 신호와 미묘한 부정확성 신호를 함께 봤을 때는 둘 중 자신감 신호를 신뢰하며 그 인물에게서 학습하려는 경향을 보인다. 하지만 그 인물의 자부심 표현이 가당치 않다는 것, 즉 정확한 지식과는 명백히 무관한 표현이므로 아무리 의미가 없다는 것을 의심의 여지 없이 인식했을 때는 그 자부심 표현을 무시한다. 이를 실제 세계에 적용해보면 사람들이 도널드 트럼프나 스티브 잡스처럼 오만한 지도자를 기꺼이 신뢰하며 심지어는 그들을 모방하려는 이유가 설명이 된다. 우리는 그들의 자신감 표현을 보면 적어도 과거의 어느 시점에는 그들이 옳았음을 인식한다. 그들로부터 배우는 것은 대체로 우리에게 이로운 일이다. 그러나 성취가 중단되고 한참이 지나서도 이들이 계속해서 자부심을 표현한다면 사람들은 그들을 더 이상 우러러 보지 않고 모범이 될 다른 사람을 찾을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누구로부터 배울 것인가를 결정할 때 자부심 표현만 근거로 삼는 것은 아니다. 사실 상대방에 대한 사전 정보 없이 형성되는 인간관계란 거의 존재하지 않으며 과거에 대해 전혀 모르는 사람으로부터 배운다는 것은 좀처럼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는 우리가 누구를 모범으로 삼을지 결정할 때 그의 정확성이 지식의 정도를 알려주는 과거의 정보가 반영될 수 있다는 뜻이다. 자부심 표현은 한 가지 지름길일 뿐 어떤 사람이 신망을 얻을 자격이 있는지 결정할 때 기준이 되는 것은 이 과거의 정보다. 물론 자부심 표현은 신망 높은 사람들이 자신을 학습 교재로 삼아 모방하라고 사회에 알리는 편리한 방편이다. 하지만 자부심을 아무리 표현한다고 해도 유용하고 전문적인 능력이 입증되지 않는다면 그 표현은 효력을 상실할 것이다. 다음 장에서 살펴보겠지만 거짓 표현으로 자부심의 위력을 남용하다가는 크나큰 대가를 치를 수 있다. 누적적 문화 진화의 각 요소, 창조와 혁신, 창조의 결실을 타인과 공유하기 위해 사회적 학습의 모델 선택하기에 결정적으로 기여하는 자부심은 우리 종을 오늘날의 우리로 만들어 온 진화 과정에서 핵심 역할을 담당해왔다.
자신이 속한 사회의 규범을 의식하고 이를 준수하게 만드는 자부심은 인류의 문화 형성에 이바지해온 감정이며 따라서 인간의 본성 가운데는 자부심이 존재한다. 그렇다면 자부심을 최대한 활용하고자 하는 개개인에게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 자신이 속한 집단에서 신망 높은 지도자가 되려는 사람이라면 자부심을 내세워야 할까? 자부심을 내세웠다가 오히려 오만한 사람으로 비칠 위험만 커지는 것은 아닐까? 또 과학적으로 이를 입증하는 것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줄까?